네, 4월 과학의 달을 맞아서 과학을 좋아하고 과학에서 꿈을 찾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현장에서 듣고 있습니다. 오늘은 과학을 좋아하는 청소년이라면 꼭 가고 싶어하는 학교죠. 카이스트에서 신입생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카이스트의 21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새내기 과정학부의 박재익입니다.
카이스트는 진짜 과학을 좋아하는 학생들이면 꼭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학교잖아요. 직접 와보니까, 내가 와보니까 어떻더라?
이런 말부터 시작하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아쉬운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아, 그래요?
네, 코로나19 때문에 캠퍼스 라이프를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신입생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노는 경우는 이제 온라인으로 대부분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소개팅 소규모로.
그쵸. 이제 그 5인 이상 집합금지를 잘 지키어서 이제 2대2로 이제 각각 나간다든지 하는 형식으로 소개팅은 이루어지곤 합니다.
재익 학생의 스펙을 봤을 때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한국과학영재학교 졸업, 그리고 대한민국 인재상을 받으셨고, 또 카이스트 총장 장학생으로 뽑혀서 여기 들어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스펙은 어떻게 하면 일굴 수 있는 스펙인 건가요?
한국과학영재학교에서 이제 실명은 밝히지 않겠지만 A라는 선배를 제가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 선배의 영향이 정말 컸습니다.
네. 그 선배님이 어떤 좀 이렇게 영향을 준 거예요, 재익 학생한테?
이제 해야 하는 것에만 치우치지 말고 하고 싶은 것들을 주체적으로 찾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길러줬던 것 같아요. 물론 그 과정에서 제가 이제 마냥 좋지만 않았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그 선배와는 다르게 저는 다른 활동들을 챙기다 보니까 학업에는 소홀해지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걱정되는 상황들도 많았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그런 것들이 이제 저에게 다 도움이 되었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인터뷰를 하고 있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개강을 했음에도 온라인 강의가 주로 많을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네.
신입생 하루 일과가 어떤지를 좀 들려주세요. 네.
수업을 듣고 과제도 하는 시간을 보내고요. 사실 그게 이제 하루에서 3분의 1, 많으면 절반 정도를 차지합니다. 그 다음에 단체 활동 같은 경우는 동아리라든지 학교의 여러 자치단체들에 가입해가지고 활동을 하면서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이제 본인들이 하고 싶었던 끼를 마음껏 부리면서 그런 활동들을 합니다. 가고 싶은 동아리 면접을 어제 본 상태이고요.
아, 그래요?
네, 그 아이시트라는 동아리인데요.
무슨 동아리였어요?
창업 행사를 기획하는 그런 동아리입니다.
네, 지금 재익 학생이 창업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뭔가 좀 롤모델을 삼고 있는, 혹은 한번 이런 분 한번 만나보고 싶은 이런 분이 있을까요? 창업자 중에?
이제 유튜브 동영상에서 보게 되었는데 클래썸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구글 클래스룸 같은 온라인 교육 플랫폼을 창업하신 이제 굉장히 오래된 선배님이 한 분 계십니다.
네.
그래서 사실 그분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주변 사람들과 함께 시작을 했던 거고, 지금은 3,000개가 넘는 기관에서 이제 클래스업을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고, 그래서 한번 직접 만나 뵈가지고 이제 어떻게 그런 도전을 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어려움을 겪었을 때 뭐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등등 이제 좋은 얘기들 많이 들어보고 싶습니다.
나를 위해서 이건 하고 싶다 뭐 이런 건 없을까요? 지금은 약간 사회를 위해서 인재가 될 거는 분명한데 뭔가 나는 이런 사람 되고 싶다, 뭐 돈을 많이 벌고 싶다든지.
아, 네, 나를 위해서. 아, 사실 네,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것도 있지만 사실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이제 돈을 많이 버는 직업들이 잘 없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사실 소소하게는 저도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차도 좋은 거 타고 싶고 굉장히 어색하잖아요.
참.
예를 들어서 연구를 하는 사람인데 이제 람보르기니를 타고 출근을 해요. 그리고 이제 집에 가니까 엄청 대저택에 살고 있고 이제 집사들이 다 식사를 다 준비해주는 그런 상황을 생각해보면 사실 잘 맞지 않아가지고.
아, 아. 람보르기니예요, 연구예요? <laughs>
아, 둘 다 하고 싶습니다.
토니 스타크 같은 존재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공은 언제 정하는 거예요?
전공은 2학년 때부터 결정할 수 있습니다.
재익 학생이 이렇게 노리고 있는 그런 <laughs> 과가 있을까요?
이제 저는 이제 수리과학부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학이라는 것은 어떤 거를 이해하는 것을 기초에 두고 있는 학문인데요. 어떤 현상의 근본적인 것들을 파헤치고 그 과정에서 얻은 결론들이 이제 인간에게 이롭게 쓰인다는 것에 흥미를 느껴가지고 수리과학부로 진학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현재 코로나19 상황에서 환자들의 수랑 앞으로 추이가 어쩔지 예측하는 것이 전부 수학입니다.
오, 그렇죠.
그리고 요즘 이제 인기인 AI라든지 머신러닝 이런 슈퍼컴퓨팅 같은 경우도 전부 수학이 근본이 됩니다.
음, 음. 지금 영재학교도 나오셨고 뭐 옛날부터 과학에 관심이 많았으니까 뭐 과학의 달 때 나 이런 거 했었다 기억에 남는 게 혹시 있으신가요?
네, 네, 네.
네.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SAF라고 해가지고 Science Academic Festival이라는 행사를 이제 그 무렵에 항상 열립니다.
우와, 과학의 달 무렵에.
네, 과학에 다 해가지고 그런 과학 관련 행사를 열게 되는데 그 광장에 모여가지고 로켓을 날린다든지 이제 화학 퍼포먼스를 한다든지 이제 여러 막 신기한 반응들 막 보여주고 그런 활동들도 했던 게 저는 기억에 남습니다.
네. 네. 음, 로켓. 네. 오. 과학의 달, 특히 과학의 날이 4월 21일인데 이렇게 보내세요 라고 뭐 좀 추천해주고 싶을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옛날 과학동아 팬분들이시라면 이제 과학동아 찾아봐가지고 거기에 나와 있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실험들 해보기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납니다.
제가 부탁드린 거 아닙니다. 정말 정말 찐이에요 이거는.
네, 네,
그럼 이제 저희가 인터뷰하는 분들한테 모두 이제 공통적으로 드리는 공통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나 이런 분야에서 종사하시는 분들 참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아니면 이런 좀 관심이 가는 분야가 있다 하는 분야가 있을까요?
바이오 뇌공학과가 생각이 납니다.
바이오뇌공학과.
네.
카이스트 바이오뇌공학과 또 유명하잖아요. 네.
그쵸, 예. 그래서 이제 흔히들 그런 말을 하잖아요. 이제 우주나 이제 바다를 탐험하는 것보다 인간의 뇌에 대해서 아는 게 훨씬 더 어렵다라는 말들을 하는데, 이제 그냥 뇌를 연구하는 것만 아니라 그거를 어떻게 또 공학이라든지 실용적인 것들을 융합을 해가지고 이제 정말 이 사회에 도움되는 일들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제 정말 여러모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재익 학생한테 과학이란?
안경이다. 쓰면은 세상이 좀 더 선명하고 더 많은 것들을 볼 수 있고 더 멀리 볼 수 있게 해주는 안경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새내기의 그 귀한 하루를 빼서 저희에게 인터뷰를 해주신 재익 학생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번에 처음 인터뷰였지만 또 멋진 연구자로서 아니면 벤처 사업가로서 다시 한번 인터뷰를 할 수 있기를 그 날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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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